자, 제가요, 어, 오늘 보여드리는 아트는 어, 대체적으로 이제 뭐 제품 회사에서 나와서 어, 그 나오는 educator가 보이는 아주 훌륭하고 막 으리으리한 어떤 그런 아트는 아니에요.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살롱에서 필요한 어떤 그런 아트 교육을 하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조금, 음, 쉽고 좀 빠른 아트를, 그러면서 좀 예쁜 아트를 어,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예, 그래서 뭐 대단하진 않지만 오늘 아마 세미나를 보시면 아, 제품, 뭐 다른 제품도 다 뭐 좋은 것도 많겠지만 굉장히 아, 이런 장점이 있구나. 또 시술 시간이 또 굉장히 또 단축이 돼요. 왜 그러냐면은 라인을 딸 때 뭐 큐어링을 하고 뭐 들어가서 라인을 따준다거나 이런 과정이 아니라 그냥 이제 폴리시 형태 통제를 깔고 그 위에 아트를 해주고 바로 라인을 따준다거나 이제 이런 형태로 단계가 조금 생략이 좀 될 거예요. 그 정도로 라인 젤이라든가 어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수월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자, 여기는 자 쉐입을 자, 제가 길이를요, 죄송하지만 살짝 좀 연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요즘 어, 쉐입이 포인트 쉐입이 오벌 쉐입이나 포인트 쉐입이 유행 돌아오는 거 아시죠?
네네.
예, 근데 예전에는 과연 저런 손톱을 누가 할 것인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은 예, 그런 게 유행이랍니다. 그래서 유행을 걷고 계시는 분이 계시네요, 많이. <laughs> 뭐 잘 살짝 돼 있는 것 같네요. 그쵸?
강사 선생님 세미나 하실 때 제가 중간중간에 심심치 않게 <laughs> 제품에 대한 걸 설명을 좀 간단히 드릴게요.
근데 혹시 팔 받침대 없어요?
아, 혹시 팔받침대 좀 하나 있으실까요?
음, 팔 받침대요? 불편하시죠? 아, 제가 식탁 위에다가 챙겨가지고 오지 못하게. 선생님, 이거 네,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손에 손 빼다세요. 네? 손에
어, 에스틸로 통젤의 가장 큰 특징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 우리 강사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라인 따기가 아주 좋습니다. 점도가 되게 아주 쉽게 작업할 수 있을 만큼 점도가 적당하게 돼 있고요. 또 칼라가 다 그 얘기를 하세요. 칼라가 정말 예쁘다. 그리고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그 칼라와 실질적으로 작업했을 때 칼라가 거의 일치합니다. 예, 그게 에스틸로의 가장 큰 자랑이에요. 그리고 이 에스틸로는 젤 폴리시가 우리나라에 제일 먼저 수입된 게 하모니잖아요. 외국에서. 그 다음에 씨앤디가 수입이 됐는데 국내에서 제일 먼저 나온 젤 폴리시가 어떤 거냐면 에스틸로 젤 폴리시예요. 에스틸로 젤 폴리시는 벌써 나온 지가 이 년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시-, 마찬가지 통젤도요, 시즌 원이 있고 시즌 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건 시즌 투입니다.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처음에 이, 삼 년 전에 나왔던 시즌 원이고요. 요번 게 나온 게 시즌 투입니다. 그리고 용량은 오 그램으로 돼 있어요. 일반 칼라젤은 하나당.
제가 학원을 하면서 학원은 이제 굉장히 다양한 제품을 이제 접하게 되는데요. 학원 하면서 지금까지 제가 접한 젤 중에서 발색력이 가장 좋고 발림성도 좋고 그다음 시술했을 때 그나마 또 오래가고 어, 빠르게 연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젤인 것 같아요. 우연찮은 기회로 제가, 어, 워낙 이사님하고 오랜 인연이 있긴 하지만 제가 제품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아, 제가 보고 역시나 너무 반했어요. 그리고 기존에 지금 우리 학생들 또한 마찬가지고 지금 제자들이나 졸업생들이나 샵하는 원장님들이나 수원 쪽은요, 이 에스틸로 통젤이 굉장히 다른 젤에 비해서 많이 예, 지금 선호되고 있는, 어, 웬만한 사람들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많이 유명세를 타고 있어요.
참고로 혹시 통젤 가지고 지금 샵에서 직접 고객님들한테 서비스를 하고 계신 분 원장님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잠깐만. 제가 참고 삼아서. 한 분, 두 분, 예, 네, 세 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저도 영업을 하잖아요. 십칠 년간 네일을 했다고 그랬는데요. 샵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통제하는 샵들이, 통제는 다들 하나씩 갖고 계세요. 가보시면 책상에 어디 세미나장이든 아니면 전시회든 간에 구매하셨는데 활용하는 원장님들이 많지가 않으세요. 아직까지. 가장 큰 장벽이 뭐냐면요. 어렵다라는 아주 그 막연한 생각 때문에 접근을 못 하세요.
번거로워서.
네, 뭐가 어려워서, 그죠?
음, 열, 예, 그냥 떠서 해야 된다라는 게,
떠서 떠서 이렇게 가만 이렇게 양 조절을 해야 되고 뭐 이러니까.
네.
음.
자, 제가 젤 본드는 생략하고, 자, 베이스 젤부터 바를게요.
아, 젤 본드 생- 생략을 해도 되나요?
아, 음, 시술하실 때는 하세요. 근데, 음, 이 제품은, 다른 제품은 젤 본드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이 있죠. 근데 이제 고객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 젤 본드라는 게 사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쵸?
음.
근데 유수분이 특히 많거나 좀 그런 손톱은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 에스테롤도 본도 발라야 돼요?
예, 본드 바르셔야 돼요. 예. 이 제품은 자, 어떤 베이스나, 베이스나 top이나 다 호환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엘이디도 가능한데요.
음.
제가 참고로 우리 학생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원장님들이랑. 자, 어고. 이거를 어디다 꼽나?
여기 뒤에다 꼽아야 되나요?
꽂을 데가 있나?
이거 줘보세요. 제가 뒤에서.
네.
음, 다 가능한데요. 엘이디 램프 다 가능한데요.
예, 가능한데, 어, 사실 그 엘이디라는 게, 엘이디는요, 제품이 우리 유브이 젤 제품보다는, 그러니까 그 제품들이, 젤 제품들이 다양하게, 다양한 색깔과 어떤 그런 컬러들이 많이 나오지 않은 이유라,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음식을 익힐 때 급하게 확 익히는 것과 유브이 램프로 지그시 이렇게 은근히 어떤 그런 것들을 쏴줘서 그렇게 큐어링을 할 때와 어떤 제품에 따라 특징이 좀 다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유브이 램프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요. 앞으로는, 어, 엘이디가 또 좋은 제품이 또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이 제품은 그래도 유브이 램프에 큐어링을 해주셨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 다 두 개 다 경험, 경험 가능한데요.
가능하지만, 예.
음.
<coughs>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어, 깃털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깃털은 이제 눈으로 보여지는 거는 좀 오벌 쉐입이 좀 유행하고 포인트 쉐입이 유행하다 보니까 좀 길게 하는 게 이쁘지만 보통은 좀 body가 아주 많이 넓지 않는 body에 웬만한 round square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어떤 그런 아트예요. 그래서 색감이 일단은 너무 예쁘니까 고객들한테 굉장히 많이 잘 먹혀요. 그러니까 음, 예전에는 우리 아트들이 그냥 단순하게 그냥 뭐 그라데이션 이렇게 했는데, 자, 과연 누가 살롱에서 그런 깃털 아트를 할 것인가라는 음. 고정관념을 갖고 계시면 절대로 돈을 못 버세요. 예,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막상 해주니까 너무 좋아하고 나도 저거 해줘. 그리고 그게 유행을 굉장히 많이 타는 아트예요. 그 이제 뭐 모스티브에서 깃털 연출하는 거 혹시 보신 분 계시죠? 예, 그 깃털도 아주 훌륭하지만 이 깃털은 아주 더 쉽고 빠르게 또 내지는 에스틸로 젤만이 가능한 어떤 그런 특징이 있는 그런 아트예요. 그래서 패턴을 어느 정도만 몇 번만 연습해 보시면, 제가 수업을 딱 두 번만 하면 우리 학생들도 초보자들인데 너무 잘 그려요.
음.
예.
선생님 죄송해요. 혹시 키 가지고 계세요?
아, 네. 키가 아마 저쪽에 핸드폰 옆에 있을 거예요. 예, 스마트 키야.
아이고.
예.
할 때, 어, 색깔하고 뭐뭐 들어갔나, 그 해주죠?
네. 네. 네네. 다 제가 불러드리고 추천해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 칼라 베이스로 이제 깃털은요, 색깔이 있는 거를 제가 쓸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베이스 자체가 컬러감이 있는 게 들어가면 깃털이 죽어요. 그래서 가장 심플한 색깔, 깨끗한 색깔로 흰색으로 해줄 건데, 또 흰색도 너무 밍숭밍숭한 것보다는 흰색 위에다가 살짝 펄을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흰색 사용하는 에스틸로 제품 중에서 저희는 폴리시 젤 말고 통젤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통젤로 베이스를 깔아주는데, 통젤이 흰색 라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까 어드밴스 라인이라든가 디자인 젤 라인을 말씀하셨는데요. 이제 어드밴스 라인 같은 경우는 뭐 빌더, 그러니까 길이를 만들거나 내지는 프렌치를 하거나 할 때 용이하지만, 디자인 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인을 따거나 아주 발림성을 아주 얇게 해줘야 되는, 두꺼우면요 이게 터져요. 큐어링을 조금 더 한 삼 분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라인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원래 원칙이지만, 저는요 이거를 밑에 발림성을 얇게 해서 베이스, 아, 그러니까 칼라 형태로 그냥 깔아줘요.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면, 음, 위에다가 펄을 다시 한번 도포를 해주셔야 돼요. 테스트를 해본 결과 요것만 발라서 탑젤을 바르고 큐어링을 했더니 빨리 벗겨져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은 길이 연장을 할 때 젤은 젤로만 길이를 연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젤 시술하실 때 실크 익스텐션 해놓고 젤 시술하셔도 너무 좋아요. 예, 그거는, 음, 우리 그 경험상. 그리고 뭐 쏙을 다 하실 필요도 없고 어느 정도 밑에 리프팅을 살짝 일으켜서 쭉 벗겨내시면 디자인만 새로 바꾸시면 되고 rebalancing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 젤 연장도 괜찮지만 컨트롤이 잘 안 되신다면 실크 익스텐션으로 길이 연장을 하셔도 상당히 오래 간다라는 거예요.
음,
예.
음,
자, 그러면 전 분산막 안 닦고요. 이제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 디자인 젤 라인이에요. 자, 디자인 젤 뒤에 디자인 젤이라고 화이트 젤이라고 써져 있고요.
음.
많은 양을 쓰시면 안 되고, 자, 소량을 써서 우리 칼라 할 때, 자, 특히나 젤이나 일반 varnish도 마찬가지지만, 자, 붓터치를 많이 하면 어때요? 겨, 결이 계속 생기죠. 근데 최소한 요 제품만은 바르실 때 젤은 큐어링을 했을 때 수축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베이스 얇게 바르면 구멍 뚫리죠. 그거랑 똑같아요. 요것도 대충 한두 번 칠해서 이렇게 발라서 큐어링을 하게 되면 중간중간 구멍이 뚫려요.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다 펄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지만 조금 더 많이 우리가 치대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라는 거예요. 결이 미세하게 생겨도, 어, 다 커버가 됩니다.
이거 손톱이 잘 보이게 각도를 카메라를 좀 잡아보면 될 것 같아요. 카메라에
그대로 이렇게.
아.
손만 보여. 아니, 카메라.
어, 진짜 옆으로. 요쪽으로 잡아, 저, 요쪽으로 잡아주는 거야. 계속 치, 치. 자, 더 밑으로. 어, 됐다.